자, 57번 봅니다. 57번은 뭘 보냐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동사가 하나인 경우에 수동태만 봤는데 동사가 덩어리인 경우가 있어요. 따라해. look at, 보다야. take care of, 무슨 뜻이죠? 돌보다. look forward to,
기대하다.
기대하다. 여기까지 동사야. 알겠어요? 자, 이런 동사들이 나왔을 때는 수동태를 어떻게 만드냐? 보세요. look after 뭡니까? 돌보다라는 뜻이죠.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야. 여기까지가 동사야. 이게 목적어야. 알겠지? 자, 그래서 주어가 이렇게 갔어. dog가 주어로 갔죠? 자, 동사가 looked after 여기까지 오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지? 실제로 그래서 문장에서 전치사, 전치사는 안 쓰는 게 원칙인데 수동태 같은 경우는 전치사, 전치사가 가능하다는 거야. 따라서 동사의 덩어리는 덩어리채 바꿔주자.
동사의 덩어리. 덩어리채 바꿔주자.
알겠어요? 덩어리채 바꿔줘야지 수동태가 가능하다. 이해되죠? 자, 봅시다. 자, 엄마가 멀리 갔을 때 그 얘들은요, 이렇게 돌봐줬습니다. 우리가 돌봤습니다. 이거지. 알겠어요? 엄마가 멀리 가서 우리가 그 소년을 돌봤습니다. 따라해 take care of.
Take care.
Take care of가 무슨 뜻이야? 돌보다. 그죠? 자, 여기 while부터 away까지가 부사야. 엄마가 주어 was away. 비동사니까 보어 나온 거 알겠죠? 멀리 가다. 형용사야. 멀리 갔을 때, 간 동안에 이 소년이, 이게 주어고요. 자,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지요. 보살펴졌다. 누구에 의해서? 우리에 의해서. 그러면 능동형으로 만들까요? 따라 우리가 돌보았다. 그지? took care of가 돼야 되겠죠? Took care of 누구를? 소년을. 이해됐어요? 이렇게 전환하시면 됩니다. 됐니? 자, 동사의 덩어리는 동사의 덩어리가 다 와야 되는데 여기는 of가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죠? 그래서 이걸 주의하시라는 거야. 됐습니까?